자, 매직링이 되어서 첫 번째 단 완성을 하고 그 다음번 이제 두 번째 단 들어가는 부분을 설명해 드릴게요. 다시 반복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6개의 매직링이 완성이 되어서 첫 번째 코에 바늘을 넣고 실을 감아와서 두 코가 되면 왼쪽에 있던 코를 오른쪽 코 안으로 쏙 집어넣어줘야 이게 단이 마무리가 되면서 이거를 빼뜨기라고 합니다. 빼뜨기를 먼저 해주시고 사슬 하나를 떠주세요. 그 다음 단으로 이제 올라가는 기둥코, 짧은뜨기의 높이만큼의 사슬 하나를 올려 세운 겁니다. 여기에서 이제 시작했을 때 첫 번째 코가 여기 위치가 되는데요. 빼뜨기 했던 자리인데 헷갈려서 두 번째 단으로 넘어가신 분이 계세요. 여기만 유념하여서 생각해 주시면, 뜨는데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 첫 번째 코 빼뜨기 했던 자리에서부터 도안대로 두 코씩 늘려서 떠주시면 되겠습니다. 매직링 영상을 소개해드리는 부분에서 여기 꼬리실 감아뜨는 부분까지 지금 설명해 드리려고 두 번째 단을 뜨고 있는 중입니다. 자, 넣고 꼬리실을 등 위로 올라오게 해서 걸려있던 실을 떠주세요. 이렇게 감아뜨기를 하시면서 실을 감춰서 떠주시면 나중에 돗바늘로 따로 정리하는 번거로움이 없어져요. 꼬리실이 점점 없어지고 있죠? 이렇게 떠서 매직링을 잡아 꼬리실을 감추고 두 번째 단 뜨는 것까지 설명드렸습니다. 또 단이 끝나면 첫 번째 코에 바늘을 넣어서 넣어주시고 실을 감아 나와서 빼뜨기를 해주세요. 그럼 점점 이제 단이 올라갈수록 여기 빼뜨기 했던 가로 무늬가 나올 거예요. 자, 이제 두 번째 단, 세 번째 단 떠야 되는 차례라서 이 가로로 된 무늬가 두 개가 나와 있죠. 자, 빼뜨기를 한 후 짧은뜨기 높이만큼 사슬 하나를 세우시고 첫 번째 코 들어가는 위치가 빼뜨기 했던 자리, 첫 번째 V로 되어 있는 이 코에서부터 뜨기 시작하여 주시면 됩니다. 매직링 뜨기 영상 소개해 드렸습니다.